사랑해! 영원히 홍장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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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대장! 충성!
조심하세요, 차, 차.
너무 이쁘다. 자, 우리 자, 우리 대장님께 인사 한번 합시다. 차렷! 대장님께 대한 경례! 바로!
연예인 중에 최고 이쁜 것 같아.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해!
영원히 홍장원!
사랑해!
영원히 홍장원!
사랑해!
영원히 홍장원!
홍대장!
최고다!
홍일병!
멋지다!
홍일병 최고고 멋지다.
홍자 씨, 여기 서울레코드에서 사진, 사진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어, 네.
기억하시죠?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저기
감사합니다. 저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뭔데? 반대? 크다.
맞는 데가 있는데.
뭔데 뭐? 어, 거 맞는다. 거 맞는다.
가운데?
거기 맞아.
대장님 뜻은 알아야 돼.
우리 대장님 오늘 1등이에요.
자, 저희 갈게요. 감사합니다.
빨리 가셔야
오늘 1등이에요.
멀리서 다 봤어요. 우리 홍일병님.
진짜 다 보였어요?
오늘 여자들 너무 너무
다 봤어요?
대장님 급하게 해서 좋은 거
어, 너무 이쁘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장님.
봤어요.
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문 닫겠습니다.
오늘 최고의 무대였어요. 화이팅!
미안해요. 트로피 못 줘서.
최고, 최고, 최고!
최고예요. 이제 떨어져서 이제.
사랑해! 영원히 홍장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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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대장!
충성!
너무 이쁘다.
자, 우리 자, 우리 대장님께 인사 한번 합시다. 차렷! 대장님께 대한 경례! 충성! 바로!
연예인 중에 최고 예쁜 것 같아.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구호 한번 더 해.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홍대장!
최고다!
홍일병!
멋지다!
홍일병 최고고 멋지다.
홍자 씨, 여기 서울레포트에서 사, 사진 찍었어요.
어, 네.
기억하시죠?
안녕하세요.
아버님,
여기
감사합니다. 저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뻐. 너무
이동할게요.
뭔데? 반대? 크다.
맞는 데가 있네.
어, 거 맞는다. 거 맞는다.
가운데?
거기 맞아.
자, 우리 대장님 오늘 1등이에요.
자, 저희 갈게요. 감사합니다.
빨리 가셔야
오늘 1등이에요.
멀리서 다 봤어요. 우리 홍일병님.
진짜 다 보였어요?
오늘 여자들이 너무 너무
다 봤어요?
대장님 급하게 가서 좋은 거
어, 너무 이쁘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대장님.
봤어요.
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문 닫겠습니다.
오늘 최고의 무대였어요. 화이팅!
미안해요. 트로피 못 줘서.
최고, 최고, 최고!
최고예요. 이제 떨어져서 1년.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